여러분 예쁘게 찬양해요.
왕이 들어오신다. 함께 찬양해, 함께 기뻐해, 마음 다해 온몸으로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빰빠바바바바밤 나팔이 크게 불어서 딩딩가 딩가 딩가 비파와 수금을 타며 헤이! 노래하며 춤추며 함께 찬양해, 함께 기뻐해, 마음 다해 온몸으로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왕이 들어오신다. 함께 찬양해, 함께 기뻐해, 마음 다해 온몸으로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빰빠바바바바밤 나팔이 크게 불어서 딩딩가 딩가 딩가 비파와 수금을 타며 헤이! 노래하며 춤추며 함께 찬양해, 함께 기뻐해, 마음 다해 온몸으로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바빌론의 강가에 앉아 우리는 울었습니다. 우리가 시온을 기억하면서 울었습니다. 우리는 버드나무 위에다 수금을 걸어놓았습니다. 이는 우리를 잡아온 자들이 우리에게 노래하라고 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괴롭히는 자들이 기쁨의 노래를 부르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시온의 노래 중 한 곡을 불러보아라. 어떻게 우리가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겠습니까? 낯선 땅에서 어떻게 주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겠습니까? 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는다면 내 오른손이 그 재주를 잃게 될 것이다. 내가 너를 기억하지 못한다면, 내가 예루살렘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나의 최고의 기쁨인 예루살렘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나의 혀가 나의 입천장에 붙어버릴 것이다.
이제 설교 시간이에요. 주신 말씀을 가슴 속에 새기면서 들어볼까요?
샬롬, 아자함으로 예배하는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물건이나 또는 추억이 있습니까? 어떤 친구는 내가 너무 갖고 싶었던 RC카를 가졌어 라고 하고 너무 소중하게 여기는 친구를 봤습니다. 또 어떤 친구는 레고놀이 통해서 와, 레고의 성을 만들 거야 하면서 기쁘게 즐겁게 노는 것도 보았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물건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또 소중한 기억들도 있을 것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갔던 가족여행이나 친한 친구들과 함께 놀았던 재밌었던 그 추억들은 우리가 잊지 못할 일들이겠죠. 더불어서 우리나라로 치면 우리나라에서 꼭 기억하고 꼭 지켜야 될 일을 국경일로 만들어서 그날은 모든 국민이 쉬면서 그날의 의미를 되새기고 또 그날을 기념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고 또 기억해야 할 것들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기억할 수 있도록 동원합니다. 성경 속에서도 이렇게 기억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그 기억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그 기록을 남긴 것이 있습니다. 시편 137편에 보면 시편의 기자는 바벨론 포로 생활을 오랫동안 하고 난 이후에 바벨론 포로 귀환을 하고 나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옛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시절을 다시 한번 상기하며 기억하고자 하는 내용을 글로 적었습니다. 남유다 지역이 이제 나라가 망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흉흉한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나라가 망할 수도 있다라는 그 긴장감 때문에 사람들 마음 가운데는 너무나도 불안해하고 떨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드디어 바벨론 군사들이 쳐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피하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집집마다 모두 끌려나와서 포로 신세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포로가 된 민족을 구해줄 나라도 왕도 어떤 권력도 없이 그들은 처참한 포로 신세가 되어야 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바벨론까지는 약 1000km가 넘는 아주 먼 거리였습니다. 그 거리를 모든 사람들이 걸어서 이동해야 하니 4개월에서 5개월 정도는 계속해서 걸어가야 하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걸어가는 동안 얼마나 힘들고 또 인격적인 모독을 당하면서 걸어갔겠습니까? 인간의 존엄이 무시된 채 또 지나가야 하는 길이요 세월이었습니다. 나라를 빼앗겼다는 말은 포로들에게는 자유가 없어지고 인권이 존중받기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예로 바벨론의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포로된 유대 백성들에게 야, 너희가 믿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노래를 한번 불러봐. 그 노래가 얼마나 잘하는지 들어보자 라고 낄낄거리면서 유대인들에게 요구를 한 것입니다. 근데 이 의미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이방인이 하나님을 조롱하듯, 그리고 그 유대민족을 조롱하며 비방하면서 하는 말들이었을 것입니다. 실로 비극적이고 슬픈 현실이 유대 백성에게 놓여지게 된 것입니다. 아자함으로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또한 이렇게 슬프고 또 억울하고 원통한 일을 겪어본 적이 있습니까? 만약에 이런 일들이 나에게 닥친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은 또 여러분의 기분은 상태는 어떨 것 같습니까? 자포자기하고 절망스러운 마음에 빠져 헤어나기 어려운 상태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는 어떤 상황에도 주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비록 나라를 잃고 포로 신세이지만 시온을 기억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악기인 수금을 버드나무 위에다 올려놓으며 사람들이 조롱하는 것으로 그렇게 연주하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과 옛 고향 땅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 다짐으로 수금을 버드나무 위에 올려놓아 버린 것입니다. 시편의 기자가 이렇게 시온을 그리며 하나님을 잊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은 멀리 이방 땅에 유대민족이 흩어져 있으니 유대민족을 기억하지 않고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곳에 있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찾으시고 또 돌아보십니다. 그리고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애굽의 종살이로 있을 때에도 출애굽하기 위해서 출애굽을 도와주셨습니다. 또 광야의 40년 기간 동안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유대민족을 다스리시고 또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입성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이방신을 섬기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을 때에도 그들에게 다시 돌이키기 위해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였습니다. 회개하도록 선포했음에도 자신들의 죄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던 유대 백성들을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70년 만에 포로 생활에서 풀려나게 하시고 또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신 것입니다. 그 모든 순간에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우리와도 함께 하십니다. 시험을 치러야 해서 시험 공부를 하고 또 시험을 보는 그 순간에도 너무나 떨리고 어떻게 나올까 조마조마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고 함께 하십니다. 내가 해야 할 숙제가 너무 많고 또 해야 할 일이 많이 주어졌을 때에도 주님은 함께 하시며 내가 할 수 있도록 힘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위기의 순간, 위험한 순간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겁에 질리고 또 무서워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부모님이 직장에서 오실 시간이 됐는데 아직도 안 오시네 하며 기다리고 있는 어린아이를 생각해 봅시다. 그들의 마음엔 얼마나 불안하고 또 부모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크겠습니까? 그러나 그 순간에도 주님께서는 함께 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슬픔이나 절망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기억하라 입니다. 포로로 잡혀간 유대 백성들은 바벨론 강가에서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자신들이 믿고 따르는 하나님을 그리며 운 것입니다. 슬픈 가운데 바벨론 강가에서 울던 유대 백성들은 예루살렘을 잊지 않겠노라 다짐을 합니다. 자신의 손이 연주를 못한다 할지라도 자신의 입술이 혀가 입천장에 붙어서 더 이상 말을 떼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그리고 시온을 꼭 기억하겠노라고 다짐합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매 순간, 매 상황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학교에서 공부할 때에도 또 식사할 때도 친구하고 어울릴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부모님과 언니, 오빠, 동생들과 함께 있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슬플 때에는 슬픔 가운데 기쁨으로 회복시킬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힘들 때에는 평안함을 주시고 또 평강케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외롭고 혼자라고 여겨질 때 항상 주님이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화가 나고 분할 때에는 나의 원통한 마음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죄를 지어 수치심에 또 수치심을 느낄 때에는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은 견디기 어렵고 고통스러운 때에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인도하시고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그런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이번 한 주 집에서 또 학교에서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살아가는 아자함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동행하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의 매 순간, 매 상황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아자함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은혜 가운데 예배케 하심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음 내용을 서로 묵상해봐요. 이제 주님께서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정성껏 마음 모아 기도합시다.